매미 있는 것 같아. 어디 있냐면, 이거 보여?
오!
귀엽지?
아니, 무서워.
뭐라고?
이거 이게 나 안 나.
뭐 챙겨놨다가 나중에 먹자. 어디 괜찮아. 이거 매미 소리인가 봐.
재밌어, 발쇼.
맛있게 먹어. 날씨 엄청 뜨겁지?
응. 너무 뜨거워. 얼굴이 다 여기 김가요. 잘 봐. 다 앉았어.
음,
그 요트 타고 노는 거야, 여기서.
그러겠지. 그러라고 온 거지 뭐.
그러니까 요트는 여기서 관리하고.
시원하지?
아무것도 없는 거 너무 신기해.
네?
뭐지? 봐봐. 조그마한 거 있어.
여기 봐봐.
강물 같은 바다 같아. 근데 짜증 저기서 저렇게 노는구나.
엄청 뜨거워.
미끄럼타고 내려와. 미끄럼타고. 자, 미끄럼타고 여기서 올라가서.
먹은 지 부스럽다고? 음, 한번 보자. 참.
콩이 제일 싫어하는 새우. <laughs> 그러니까 뭘 혼자 먹겠다고 그렇게 사도. 요즘 들어갈 거야?
음, 이분들은 나보다 더한데? 먹는.
옆에 봐봐. 귀여워. 이거
왜?
왜 포즈가 맨날 이런 것밖에 없는 거야?
이거 보여? 이거 봐봐.
야, 망상.
뭐라고?
할머니한테 테러 당할 뻔했다고. 오빠가 안 믿기니까 내가 못 믿기잖아.
굴라시.
어.
어떤 굴라시?
고기 굴라시.
어떻게 생각해? 얘기해봐, 어떻게. 이뻐 보이지 않아? 아, 미니.
맞아. 왜? 눈이 막 부셔, 아빠. 이게 이 하얀 게 막 맴.
이건 딱 그거.
아주 작아.
청피석지?
어, 일부러 얘기 안 했어?
했어. 사람들이 다.
진짜 색깔이 하얘가지고 햇볕이 막 얘가 내리쬐가지고 내 눈을 아프게 한다니까? 근데 너는 계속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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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찍어. 이거 한국에서 가져간 거야. 저거 막 어?
그래?
오빠 거보다 더 심한데 저거.
아, 여기 포토샵인가 봐.
어, 펜션. 도미 이런 거 아니야? 구월 도미.
그래? 응.
이거
티삭. 음. 티삭에는 뭐든지 다 있다, 없다?
있다.
있다. 너를 봐.
저기 야옹이.
야옹이.
저 보기만 해. 잘못하면 사진 찍어 지금. 어, 귀엽다. 여기서 찍어야 되는데.
너랑 컨셉이 안 맞긴 뭐 너무, 너무 잘 맞아가지고 차라리 아니야?
저기 오빠 좋아하는 거 저거 사줄게. 그 뮬. 그 뮬 요리 어때? 맛있겠지?
음, 엄청 맛있겠다.
어때? 오빠는 저거. 가격도 별로 안 비싸. 이백팔십 에서 평화롭게 하면 콩은 돈 없어가지고 남편이 잘못 말라고. 저 연세 있는 사람은 가방도 유이비통이다. 콩은 돈도 없어가지고 할머니 시집 가신 거 못 먹어서 닭을 섞어 먹어서 내가 여기 어디 같아?
예범이 집. 집. 어떤 거 이거?
근데 또 걸어가야 돼.
뜨거운 게 문제지.
뜨거운 게 아니야. 뜨거운 건 참을 수 있는데 햇살이 너무 뜨겁다. 햇살이 막 눈을 내려쳐.
성공.
맞아, 맞아. 옛날에 우리 여기 에스파냐 갔을 때 뜯어먹었잖아. 그런 거 뜯어먹으면 진짜 시원해.
그랬었지.
근데 콩이 그냥 이사 가면 준비하는 겸 페리콘 냄새, 그릴 냄새.
잘했어. 무슨 냄새야? 생선 탄 냄새.
어, 되게 좋아 보여.
이거 저기 남대문이나 이런 데 가면 고등어 구이 냄새.
아, 그거 아니거든? 그 냄새랑 아니거든?
그거 아니지. 가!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아, 저기 가. 이리 와. 아, 근데 과일이, 과일이 엄청 좋잖아, 여기. 알들이네? 어? 각각 하나씩 사. 어. 응, 그것도 하나. 응. 야, 아, 소시지 들었는데?
십육 코로나. 오케이. 그럼 얘가 십이래. 이게 카드인가? 어디다 넣어야 돼? 맞다. 오. 알았어. 뭐야? 파파스머프에 나오는 그런 나무. 이거 그거 아니야? 어, 다른 나무가 다 콩. 콩 들어왔죠.
<laughs> 엄청 크지?
어, 이거 뭐야? 만지지 말래.
음.
신기해.
뭐가 신기해.
이 나무가 이렇게 크다니. 이것 봐. 와, 불탔나 봐. 불탄 거야. Hi.
크긴 크다.
콩 들어왔다.
그러게.
콩지. 우리 집에 어서 와. 안녕.
올리브 트리.
천오백 년 전에 엄마 말대로. 이 지역에. 잘 모르네.
누구를 잘 몰라.
천오백 년 전.
이게 훨씬 싸다, 길거리 비교.
백 유로 거기 어제는 뭐냐, 어, 칠십 유로 찾은 거잖아.
십이 퍼센트, 십이 점 몇. 응.
그럼 백칠십 유로 찾은 거잖아.
응.
어, 그치? 그러면 한 돈 조금 더 남은 거야. 이걸로 그러면 과자 같은 거 사 먹을 수 있는 거.
냄비가 이쁘다고?
어, 의자가 한 어? 오빠가 좋아하는 텔레마크 아니야?
우리의 사랑 텔레마우. 어, 시원해. 시원하지? 깜댕이 됐어.
귀여워요? 나 펭귄 같이?
나 옛날에 거기 생각나. 시칠리아 그 광장. 그 어벤져스 막 타고 내려와. 거기만 못해.
음.
조금 실망스러워.
이거 사지 마. 왜? 나랑 똑같아. 네가 그냥 어디? 야, 어떻게?
바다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쟤?
여기 앉아. 아니 여기 앉아 있어.
닭갈매기. 진짜.
이거 안 먹으면 뭐 나.
오, 오, 어때? 어? 옛날 집. 아무것도 없지? 어, 이쪽으로 봐도 또 다른 맛이 있는데? 그지? 저로 가볼까? 그래서 뺀 따위 먹기 싫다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안 됐을 경우 어떻게 할 건지 계획을 얘기해 보라고.
응. 엄청나지?
진짜라. 아니 그냥 그냥 조금 더라고.
그래? 음. 맛있어 보이긴 하지?
하나 사봐.
됐어, 이거.
아니 맛있을 가져가면 이거 먹어봐. 먹고 싶은 거 먹고 하고 없는 거 아니야? 아니 먹었나? 잠깐만. 오빠 좋아 맥도날드 있네. 치킨 사줄게.
어?
치킨 사줄게.
맥도날드는 치킨 아닌데?
아, 빨리 사줘.
남들 다 반바지 입고 저기 수영복 입고 다니는데 우리 우리는 이게 어?
오빠는 괜찮아.
나는 괜찮지. 당연히 괜찮지. 아, 해 떨어진다. 그지? 어, 어.
비 오는 날은 어때?
야, 여기서 발 담그고 싶어.
어, 그래 담궈. 담궈 담궈. 나도 바다를 싫어하진 않는데 굳이 좋아하진 않는데.
음. 그래서 그런 거야?
오빠는 거기 다시 가고 싶어. 하얀 산호가 엄청 멋있어.
응. 좋은데?
어, 우리 물개 붕이.
너 어디 중에 어디 어디?
아니 여기 물개 붕이.
아니야, 나 똑바로 안 입는 거야.
물, 물.
그리고 너 저 편하게 입고 내가 딱 알아.
붕이야, 뭐해? 아니야, 붕이 다 나와. 집에 가서 확인해보자. 집에 가서 확인해보면 다 돼, 호텔에서.
붕아, 붕이 뭐해? 그 나왔을 때 그 소금기에 그 찝찝한 맛이.
그러니까 바다 보는 건 다 좋아해서 남해도 가고 섬투어도 가고 다, 다 가는데 그게 싫다는 거 아니야.
청소도. 응. 그 나왔을 때 찝찝한 맛.
찝찝한.
그게 싫어.
그거 소금기인데?
아, 그 찝찝한 맛.
그래? 노을지네?
응.
어, 저기 누구 수영 치고 있다. 멀리.
와, 대단하다.
오늘은 초밥이나 먹고 자야 되겠다. 그지?
여기까지.
음, 이거 뭐. 저 애기 앉아있는 열 명은 뭔데?
어, 그런가? 아, 아. 저건 아니야.